안녕, 펭구들. 오늘 들고 온 장난감은, 네, 물론 장난감은 아니지만 <laughs> 저랑 동년배이신 분들은 정말 정말 좋아할 법한 걸 들고 왔는데요. 닌텐도 3DS XL을 들고 와 봤습니다. 와! <laughs> 네, 제가 예전에 리뷰했었던 DS 관련해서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열심히 또 닌텐도를 보다가 마음에 드는 녀석을 발견을 해버렸지 뭐예요. 그래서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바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제가 또 좋아하는 색깔이 핑크색이다 보니까 이렇게 파우치도 귀여운 마이 멜로디 파우치에다가 야무지게 넣어놨습니다. 짜자잔! 이렇게 생긴 친구입니다. 네, 제가 진짜 핑크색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 편인데, 네, 요즘에 나온 그 닌텐도 애들은 제가 원하는 색깔의 핑크가 아니란 말이죠. 지금 배경도 다 <laughs> 살짝 핑크라서 좀 부끄럽긴 한데 이런 예쁜 연핑크색을 원했는데, 네, 그런 색이 없어서 새로 나온 그런 스위치나 그런 애들은 구입을 하지 않고 이제 그 고전 닌텐도 녀석들만 이제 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외관을 보여드리면 정말 정말 예쁜 딸기 우유 색깔이고 윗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기존 닌텐도랑 똑같은 느낌의 버튼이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에는 닌텐도 3DS XL이라고 되어 있고 저는 한국판 모델을 중고로 구입을 했어요. 이게 매물 색깔도 예쁜데 매물 자체도 많이 없다 보니 구매하는데 좀 오래 걸렸습니다. 한 2달 동안은 중고나라 전전하면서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열면은 이런 식으로 안에는 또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버튼도 기존에 있는 닌텐도랑 똑같이 되어 있는데 다만 신기한 건 여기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녀석이, 조이스틱 같은 녀석이 있다는 게 신기한 점이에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펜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구입하자마자 이 케이스를 주문을 해서 보시면은 투명 케이스를 입혀놓은 상태예요. 최대한 보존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는 말씀입니다. 그리고 이제 DS는 여기에 이렇게 때가 끼는 게 있다면 얘는 파워 버튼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이렇게 열면 됩니다. 전원을 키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버튼들로 이렇게 <laughs> 조절을 할 수 있고, 옛날에는 닌텐도 e샵에서 게임을 구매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이게 서비스가 끝났습니다. 아무래도 10년이 넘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할 수 있었답니다. 그 DS 게임도 호환이 되는 게임기라서 그 DS 칩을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3DS로 말아보는 리듬 세상. <laughs> 살짝 화각이 다르다 보니까 얘가 살짝 좀 작다는 느낌이 들긴 하네요. 확실히. 여러분은 리듬 게임을 잘 하시나요? 저는 좀 잘 못하는 편이에요. 후! <laughs> 그래도 막판엔 잘 맞췄죠, 제가. 아, 이런. 안 돼! <laughs> 하지마. 히히히히. 이런 게임입니다. 네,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볼까요? <laughs> 과연 3DS에서 나온 리듬 게임이 있거든요? 네, 과연 얼마나 변했을 것인가? 이름이 어떻게 리듬 탈모일 수가 있지? 머리를 뽑는 걸까? 아, 아주 이 정도는 쉽다고요. 예! 와, 전 90점이에요. 기분이 좋구만. 리듬이 제법 흥겹지 않나요? 게임에 열중하느라 말을 안 하는 것 같아서. 어렵네. <laughs> 어렵네. 아, 맞아. 오렌지만 잘 잡았어. 나의 패기를 보여주지.
조금 심판 좀 건방지네? <laughs> 괜찮네요? 나니까 이 정도 한 거야. <laughs> 확실히 리듬 게임 얘는 좀 다양하게 뭔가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게임하기 좀 다채롭고 좋아. 제가 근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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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치거든요. 그래서 요즘에 PT를 받는데 이게 맨몸으로 하는 동작인데 잘 안 돼가지고 되게 로봇춤을 추고 있었거든요. PT쌤이 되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. 네, 게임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 두 마리야? 아, 저 고양이들 뭐야? 방해하지 말라고. 춤추지 말라고. 아, 저 방해꾼들. <laughs> 춤추지 말라고. 이 녀석들아. 반타작밖에 안 났을 것 같은데. 소재가 되게 다양하네. 레슬러 기자에 무슨 또 일이 생길까? 얘 약간 유튜브에서 노래 부르던 애 아닌가요? 저 인터뷰 기자?
그게 정말 사실인가요?
그게 정말 사실인가요? 구독 정말 사실인가요? <laughs>
와, 대단하네요. 와, 대단하네요.
뭔가 묘하게 킹받지 않아요? 어떠신가요, 여러분? 네, 다양한 게임을 뭔가 해보고 싶은데 아직 제가 가진 게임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뭔가 게임을 추가로 구매하게 되면 그때 또 다양한 좋아해주시면 다양한 <laughs> 게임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아마 이 닌텐도도 나온 지가 한 10년이 넘었을 거예요. 네, 어린 펭구분들도 공감을 하면서 볼 수 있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요. 아이패드를 굳이 살 필요가 없어요, 여러분. 여기서 그림도 그릴 수 있고 귀여운 제가 펭귄 한 마리도 그려드릴까요? 제가 또 펭귄을 좋아하기 때문에 대충 배따지도 그려주고 이렇게 여자입니다. 네. <laughs> 네, 이렇게 오늘은 닌텐도 DS, 3DS XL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. 네, 좋아해주시면 정말 좋겠고, 네, 저희 사랑 영원히 함께 가자고 아셨죠? 제가 장난감 리뷰할 게 없어서 새로운 거 들고 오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네, 그래도 뭔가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으니까, 네, 살짝 고전 완구들이 많이 없긴 합니다. 네, 재탕을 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안녕, 안녕, 안녕. 멋진 외관 한 번 더 보여줄게요. 안녕.